안녕.
시커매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안녕.
뭐게 이게 뭐게?
몇 명에서
제일 많은 포테이토 칩.
몇 명 있는지 맞춰봐라.
몇 명 있는지 맞춰봐라.
안 보이지롱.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켤까요?
불 켤게요. 하나, 둘, 셋.
아, 아직 안 됐.
아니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안 켤게요.
잠깐만, 안전벨트 다 했어요?
네. 안전벨트 하세요, 다들.
자, 안전벨트 저희 굉장히 이제 차가 출발합니다, 여러분들.
네.
진짜 다 했어요?
이 차가 원래 안 해도
그대가 들어오죠.
맞아, 이 차가 안 해도 띵띵거려가지고 고장난 차입니다. 안녕.
예!
안녕.
여러분.
왜요?
<laughs> 그냥요.
네.
여러분, hi hi.
Hi hi.
데이데이.
Hi hi. 사인회가 끝났어요.
데이데이. 저희 팬사인회 끝나고 이제 어, 어, 죄송해요.
어, 매니저님 조심, 매니저님.
데이데이. 데이데이.
퇴근해요 이제.
맞아요. 퇴근일 거라 생각해.
네, 팬싸 끝나고 가는 길입니다.
맞아요. 퍼플키스의 데뷔
맞아요.
스케줄이 끝났습니다.
어, 이제 팬싸 같이 못 오신 분들이랑도 소통 저희가 하고 싶어서 브이앱 켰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기분이 좋아. 저희가 아이돌 된 지 일주일 된 썰을 풀러.
기분이 좋아. 맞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퇴근길 브이앱.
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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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부.
태부 태부
여러분 오늘 인기가요 어떠셨어요?
어땠어요?
어떠셨어요?
어떠셨어요? 착한 터키들, 애들아 밥 먹고 다녀.
밥 먹죠.
아, 여러분 많이 먹어요.
저희는 걱정하지 마세요.
헉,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늘 채인 언니 엔딩 요정 이뻤대요.
어, 고마워요.
어, 여러분 이거 질문 받는데
이-
네.
얘들아 인기가요 매점에서 뭐 먹었어?
아, 너무 많이 먹었지.
저희
저 에그.
뭐지?
에그, 너 그 에그 샌드위치 샌도 맞아.
뭐 이런 거. 네, 맞아요. 샌드위치 먹었어요.
맛있어.
저는 돈가스 샌드위치.
나도 돈가스 샌드위치.
난 그거 못 먹었는데.
전
그거 맛있어요.
다음에 꼭 먹어.
진짜 저희 다음 주에
핵 맛있어. 다음에는 다음에는 돈가스 샌드위치 먹을 거야.
어, 나는 에그.
야. 아니 그거 먹어봐야 돼. 그 앙꼬 들은 거. 그 수환이가 먹은 거. 어, 앙버터. 앙버터. 그거 수환이가 먹은 진짜 맛있었어.
저는 달걀 있는 거.
웬만한 디저트 카페 뺨. 어, 다음 주는 그거다.
진짜 그거 진짜 맛있었어.
나 다음 주에 돈가스랑 에그 먹어야지.
다음 주에 진짜 맛있는 저 거기 무슨 파스타 판다 그래서 먹어보.
맞아 맞아.
무대 목적이 매점이었구나? 아니죠.
아니에요.
무대하러 간 거죠.
여러분.
네.
네. 인, 어, 인가 매점 가려고 연예인 한 번쯤 해봐야 한다.
아, 추천해드릴까요?
아, 여러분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해드릴게요.
여러분 데뷔 한번 해보세요. 갈 수 있어요.
맞아요. 어 뭐야?
뿔뿔뿔뿔.
와 수환이 미쳤다.
아리.
박수환이.
진짜 맛있었나 보네.
여러분들 저희의 퇴근길은 항상 이래요.
매니저님도 진짜 진짜 수고 많으셨대요. 여기 댓글에 있어요.
오!
수고하셨습니다.
매니저님! 매니저님!
수고하셨습니다. 뱀.
선창 후창이야.
지금 저희가 어디를 지나가고 있냐면요.
이거지.
말해드릴 수 없어요. 야경이 엄청나다군요.
맞아.
다군요.
어, 유부초밥도 먹어보래.
어,
와!
유부초밥이요? 유부초밥이 이곳은 바로 인기가요 매점에 가보셨던 분이신가요?
그런가요?
그 사실을 어떻게 아시는 거죠? 피곤하지 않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충전하고 왔거든요.
돌아오면 좀 쉬세요.
저의 텐션은 지금부터.
얘 얘들아 텐션이 감당이 안 돼. 얘 얘들아.
<laughs> 어, 괜찮으세요? 어, 죄송해요.
팬싸 재밌어요? 후기 알려주세요.
어 솔직히 뭐?
아, 솔직히 저희 텐션 적응될 때도 되셨잖아요.
아, 솔직히?
아,
당연하죠. 저희 텐션 이 정도면 이제 적응됐다 이 말이지.
일주일이면
적응됐다 이 말이지.
이 말이지.
언니는 내일부터 일하니까 응원해줬으면 좋겠어. 언니 화이팅!
언니 내일
우리 언니 할 수 있어.
우리
회사 부셔.
저희는 무대를 부실 테니 언니는 직장을 부셔.
부셔맨.
어.
부셔도 되는 거.
어, 안 돼, 안 돼.
까꿍.
까꿍.
어.
어. 화요일 팬싸. 나는 적응됐는데 핸드폰이 터질 것 같아.
아, 아, 그, 그 점은 죄송합니다.
핸드폰은 그렇게 쉽게 터지지 않아요.
아, 맞아요.
핸드폰은 그렇게 쉽게 터지지 않는다.
맞아.
지금 알바 중이시래요.
알바! 알바 화이팅!
돈 많이 많이 벌어서 부자 되자.
너무 시끄러워.
부자 되세요.
부자 되세요.
<laughs>
오하. 포즈 주세요. 크게 될 아이들이야. 등교하는 동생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등교 화이팅! 우리 캡처 타임 할래요? 캡처 타임.
어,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돼요?
네? 나 소품 있어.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러분 이거 접시예요.
하나, 둘, 셋.
접시. 뭐예요 이거 그거?
뻥튀기.
아, 짱 웃겨.
영튀기, 영튀기.
접시 들고 다녀요.
다들 안 맞아. <laughs> 텐션 너무 귀여워. 뻥튀기. 아니 뻥튀기가 왜 거기서 나와요?
채영이 셀카봉 안정감 있대요. 여러분들 칭찬해주세요. 이래도 안정감 있습니까? 이래도 안정감 있습니까? 이래도 이래도
멀미하신다고요, 여러분.
덜덜덜덜덜덜덜.
네네. 조심하세요. 네.
매니저님 통화하신다. 매니저님 통화하신다.
아, 나 밥 어디 갔나 했는데 밥 여기 있었어.
아.
빠빠빠빠빠빠.
먹으려고 했는데 아, 떨어졌어.
언니, 저 조금 있으면 중간고사예요.
중간고사
화이팅!
예!
부셔버려.
부셔버려. 부셔 부셔 부셔.
삼 번.
모르면 삼 번.
사 번.
약간 헷갈린다. 이 번.
중간고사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
오, 라임 라임. Oh my God, 나 귀마가 맨.
어, 목 아파.
오엠알 답안지 밀려 쓰지 말아요.
말아요.
맞아요.
고은 언니 머리 포도예요? 포도
화이팅!
고은 언니
댓글에 와 점점점점점.
화이팅 화이팅! 물 빠지지 마. 화이팅!
화이팅!
평생 So
감아 so
차에서 자리 규칙 있어요?
저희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갑니다.
네, 돌아갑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한 칸씩 돌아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다음 주에는 진짜 매니저님이 힘들어하실 만한 조합이 완성이 되거든요.
왜요, 왜요, 왜요?
제- 네, 네.
이채영이 붙어요.
이래가 앞으로 오고 제가 뒤로 가가지고.
여러분, 제가 큰일 났어요.
<laughs> 매니저님 기다려요.
말도 안 되는 조합.
매니저님,
매니저님 화이팅!
어, 여기 댓글에 퍼플키스 무야호 해주셨어요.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뭐야? 어? 뭐야?
무스야 소스.
우리 여러분들 제가 셀카봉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면 옆으로 쓸리는 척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오! 왼쪽으로. 오! 아, 죄송해요.
매니저님 조심, 매니저님 조심.
어.
아,
안돼, 안돼, 안돼.
그냥 안 하는 걸 추천할게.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뭐, 뭐.
약간 위험하니까.
네, 위험해요.
위험 요소를 없애기 위해 시도하지 않겠습니다.
네. <laughs> 팬싸 다들 어땠어요, 여러분?
팬싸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요.
이런 건 줄 몰랐어. 이런 거구나 했어요, 그래서.
음, 네.
어, 왜 조용해졌어요, 갑자기?
<laughs>
네.
지금
댓글이 잘 안 보여가지고
어, 댓글 보는 중.
멀티를 못하는 중. 퍼플키스 너무 반짝반짝 빛이 나서 눈이 아파요.
눈
화이팅!
그것은 바로 조명 때문.
아,
제가 댓글이 잘 안 보여가지고 여러분들 많이 읽어주세요.
맞아요.
아, 퍼플키스 매니저 극한 직업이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 직업 완전 완전 만족 최상도예요.
저희 같은 아이돌이 어딨어요?
이렇게 얌전하고 말 잘 듣고.
매니저님 화났다.
매니저님이 옆에서 사랑한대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Me too, me too.
어, 매니저님 진짜 말 안 해도 알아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뭐야?
어지럽지 않아요? 반고리관 화이팅!
아니 댓글에 이건 매니저 말도 들어봐야 된다. 점점점점.
아니 아니 괜찮아요. 저희 다 듣고 얘기한 거예요.
아니 들을 필요가 없어요. 저희는 정말 너무 사랑하시잖아요, 저희를.
텔레파시가 통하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전혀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매니저님 협박받고 계신다면 다음 스케줄에 어 그만 내 이야기. <laughs> 매니저님 얘기 그만하래요.
네, 매니저님 이제 얘기 그만할게요.
여기서 비밀을 지켜주자고요.
지금 여기는 무슨 대교지? 성수대교라고 합니다.
성수대교.
성수대교, 성수대교, 오른쪽 한강 let's go. 여기 보이나?
어 살짝 멀미나.
한강 보이고.
야경 대박. 한강 보이고.
엄마가 언니들 시끄럽대요.
어머니.
어, 어머니 죄송해요.
어머니
죄송해요.
저희 저희.
조금만 조용히 해가지고 조금 저희 어머니에게 점수를 좀 짜봅시다. 아, 십 초만 십 초만.
매니저님 귀 보험 들었어요?
야, 조용히 하자마자.
야, 야, 야.
아니요.
너 대화 들었어요?
야, 어머님한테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했잖아.
어머님 죄송해요.
어머님 죄송해요.
아, 유키 언니 말 안 들어요. 여러분 혼내주세요.
아, 진짜.
유키야, 너가 내 벨트 당기고 있지?
아니요?
알았어.
귀신.
귀신이다, 귀신이다.
귀신이다, 귀신이다.
진짜 배 아파. 여러분.
네.
네.
데뷔해보니까요.
네.
재밌네요.
아,
어, 진짜?
아, 재밌더라고요.
짱잼, 짱잼.
추천, 추천.
괜찮네.
추천, 추천.
좋으네, 좋으네.
진짜 재밌어요.
아, 근데 빨리 여러분들 실제로 뵈야 더 좋을 텐데.
맞아.
맞아요.
인정입니다.
카메라만 찾아보느라고 힘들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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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보는 텐션들이다? 앞으로 더 많이 보실 거예요.
지금 저희 아, 아까 보셨으면 깜짝 놀랐을 텐데.
아니, 저희 텐션 지금 많이 죽은
아, 맞아요. 저희 지금 너무 시끄러우실까봐 저희 지금 모닝콜, 아 모닝콜이래.
모닝.
자장가 불러드리고 있잖아요.
이 정도면 잠방이라고 해도 어색할 정도로.
잠방.
이 정도면 거의 오르골이죠.
아.
어, 여기 재밌는 거 봤어요.
뭔데요?
서로한테 특이한 칭찬을 해주세요.
특이한 칭찬.
특이한
어떻게?
우리
와, 뭐야? 도시 언니 숨 너무 잘 쉬고 있잖아.
아, 대박.
미쳤다. 진짜 너무 잘 쉰다.
이래야.
네.
너 오늘 속눈썹이 왜 이렇게 높이 올라갔어?
아, 저 대박이죠.
승천했다.
대박이다.
고은 언니 두피가 열리라고 있잖아요.
고마워. 미안하지만 수진아, 내 차례지만 넌 정말 질문의 요점을 잘 짚는구나.
야, 채영아, 너 따은 머리가 너무 이뻐.
어, 뭐야? 어, 이건 너무 좋은 칭찬이야.
야,
다시 특이한 걸로.
다시 특이한 거 해주세요.
고은 언니 차례.
유키야, 너 뒤통수 맞아 예쁘구나.
그것마저 예뻐 보인다.
예쁘다.
아, 뒤통수.
아, 예쁘다.
아이 예쁘다.
아, 이거 지은 언니한테 해야 되는데.
어.
빨리 해보거라.
특이한 거?
응.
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천, 천, 입을 다.
자, 방종하겠습니다. 아, 네, 뭐라고 뭐라고?
여러분, 유키가 입을 닫아달래요.
언니가 입 닫아달래.
지은 언니. 아까 번튀김 다 먹었죠?
어?
뻥튀기.
대단하다.
와.
뻥튀기 다 먹은 우리 언니.
뻥튀기 다 먹은 거 너무 대단하다.
시청자분들도 칭찬해주기.
어, 어떻게 할까?
시청자분들이 누구야? 아, 대단한
대단한 사람들이지. 아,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지.
시청자분들이 누구야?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지.
진짜.
입을 아, 배 아파. 진짜 스케줄 다 하고 온 거 맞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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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서 연습만 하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가서 멋있는 것도 연습할게요.
맛있는 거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우리가 뭘 연습하러 가게?
우리 오늘 단합 미쳤다 근데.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아, 미쳤다 미쳤다.
역시. 역시.
퍼플키스.
매니저님도 칭찬해주래요.
매니저님?
죄송해요. 마지막으로 언급할게요, 매니저님. 어, 뭐 칭찬?
매니저님! 마스크가 너무 어울려요.
야, 화이팅 중독이야 너무.
화이팅 너무 좋고.
매니저님 귀걸이가 너무 동그랗고
예쁘시네요.
매니저님 두상이 예쁘세요.
매니저님 안경이 귀에 정말 잘 걸쳐 있으시네요.
와.
매니저님 베스트 드라이버예요.
야, 그게 보통 힘든 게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영화님들 그 안경이.
오케이.
오,
오,
우리 너무 시끄러워서 신고한대요.
어,
누가?
아.
로맨티스트.
로맨티스트. 어, 방금 연습 영상, 뭐 연습 영상 올라왔어요?
네, 저희
인트로 크라운.
아, 진짜?
What do you say?
왜 나도
If I rule the world.
Nobody knows.
사랑한다는 말밖에는
여러분, 야식 메뉴 추천해달래요.
어, 피자, 피자.
야채 곱창.
야매추는 곱창이지.
저도 야채
소금 막장.
오, 소금 막창.
막장.
치킨 피자.
탕수육 짬뽕.
족발.
야,
족발.
뭐가 있지? 퍼플키스.
야, 맛있어.
아, 퍼플키스 어떻게 먹어?
야식 추천하니까 왜 퍼플키스를 추천해?
피자, 피자.
드세요.
확실히 퍼플키스는 추천할 만한 그룹이에요.
솔직히 퍼플키스 맛있죠? 맛집, 맛집이잖아요. 맛집.
맛집이죠, 맛집.
피알의 진, 진심인 피알 키스.
역시.
어디 가냐면은 저희 지금 회사로 가, 다시 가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스케줄 다 끝내고.
연습해야 되거든요.
많아요, 많아요.
아니, 먹는 거 세상 좋아한대요, 우리.
당연하죠.
먹는 거. 여러분들 지금
세상만 좋아하겠어요? 우주로 좋아하세요.
어, 우주 좋아, 우주 좋아.
우주 좋아.
오.
박수아니.
<laughs> 갑자기 박수 아니.
박수 아니.
퍼플키스 미슐랭이네 진짜로?
당연하죠.
그럼요.
멤버들 좋아하는 음식 하나씩 말해주세요.
좋아하는
언니들 얼굴 피자 이러신.
어.
파인애플에 피자 호?
호!
난 불호.
언니는
아, 지은 언니 싫어해요.
언니 오늘 아침에 제가 먹 어, 제가 피자를 먹었는데 뭐지 언니한테 딱 먹어보라고 줬는데 언니가 파인애플 <laughs> 빼고 먹더라고요.
파인애플만 다 송송 빼고.
송송 맞아.
송송 송송.
지은 언니였구나 빼놓은 거.
그래서 언니 음, 맞아. 그랬습니다.
좋았어.
좋아하는 계절.
저는 가을 에, 지금 딱 이런 계절감이 가장 좋아요.
환절기 좋아하는구나.
어.
환절기파.
아, 오케이, 오케이.
환절기인데 너무 춥지 않고 너무 덥지 않은 그런
환절파, 환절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온도.
그런 온도?
그런 온도, 습도, 분위기,
아, 분위기, 느낌.
나는 기승, 나는 겨울이지.
어.
역시 겨울이지.
겨울,
겨울 겨울 좋죠. 저는
유키 언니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다들 얼굴 안 보이는 아니 뒤에 사람들도 한번 가지고 와서.
어, 오케이 오케이.
주세요.
어, 어머, 저희 회사 거의 다 도착했어요.
아, 거의 다 도착했어요.
이쁜 얼굴 보여주세요 뒷사람들. 이쁘게 이쁘게.
여기 여기
여기.
보여요 잘?
너무 뒤여서 가려졌어요.
네, 죄송해요.
맞아요.
안 보이려고 한 게 아니라 가려졌어요.
그러면 뒷사람들 얼굴 자랑 한번 합시다. 하나, 둘, 셋.
둘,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이렇게 같이 해.
나 나랑 나랑 너랑.
아, 나랑 아, 그래.
너랑 나랑은
좋다. <laughs> 지금 네 명이서 같이 해.
응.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오, 예쁘다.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됐습니다.
오, 됐습니다.
다시 앞으로 갈까요? 아, 어, 도시 언니도 보여주세요.
도시 언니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여보세요? 여보세요? 찰칵 지옥이다. 찰칵 지옥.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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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해 특별히 두, 두 번씩 찍어줬어요, 제가.
어, 지은 언니 멈추지가 않아요. <laughs> 오.
어, 프로 아이돌.
오, P R O 아이돌.
오 이쁜데.
수진, 네가 최고야.
아니. 자 이제
아, 이제 최 최 최 최.
안녕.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오 귀엽다.
이제 저희 회사를 거의 다 와갔거든, 다 왔거든요.
거의 다 왔어, 뱀.
여러분 저희 퇴근길에 잠깐 킨 거였는데 거의 다 끝나버렸어요.
네.
오,
어디 갔어, 내 시간.
어디 갔어 진짜.
어, 저희가
네.
저희가 회사를 다 와버렸어요.
여러분, 우리 내일도 화이팅, 우리 이 주차도 화이팅해요.
화이팅해요.
이 주차도 화이팅!
퍼플키스
화이팅!
여러분도
화이팅! 자, 여러분들 그럼 우리 마지막 인사를 이제 해볼 때가 됐는데요.
마지막 인사.
자, 주말 마지막인데 저희랑 같이 퇴근길 해줘서 어땠나요?
좋았어요.
가지마 이 자식들아!
저희 할머니, 저희 할머니한테 혼난 것 같아.
아, 죄송합니다. 가기 싫은데 어쩔 수 없어요. 저희가 회사를 거의 다 도착해서.
맞아요.
아,
여러분, 저희 오늘 이렇게 썰은 못 풀고.
어, 맞네, 맞네.
어, 맞네요. 오늘도 장난만 치다가 끝났어요.
죄송해요, 여러분.
여러분, 재밌었어요, 그래도.
네.
저희 퍼플키스 이 주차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더 많은 어, 저희의 모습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퍼플키스 망관부 할래, 망관부.
퍼플키스 망관부 좋아요?
네, 네.
퍼플키스 망관부 안녕. 사랑해.
안녕.
사랑해. 간다. 뿅.
뿅.
안녕.
뾰로롱 뿅 뿅 뿅 뿅.
어, 어떻게 끊어?
어떻게 끊어?
어, 죄송해요, 여러분들.